농협 생활 한 30년 근무하고 이제 귀농한 지가 이제 2년 차입니다. 평소 농협에 있으면서도 복숭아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2년 동안 나름 힘들었지만 또 신바람나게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예. 잡초는 어쨌든 여름 이제 우리가 농사 지으면서 여름 한철은 이제 잡초와의 전쟁이라고 봐도 되니까 잡초 제거가 농사 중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은 힘들지만은 또 이제 알리온 플러스를 이제 접하고부터 분수호스 인근에는 이제 알리온 플러스를 이제 4월 말에 살포함으로 해서 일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알리온도 그렇지만 알리온 플러스는 또 5에서 10cm 정도 풀이 자라도 이제 관계 없으니까 4월 말에 쳐도 4월 5, 6, 7, 한 3개월, 그리고 8월 초까지 한 100일 넘어가니까 제 농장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만 뿌려도 8월 초까지는 다른 풀이 안 나니까 어쨌든 효과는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장점은 일반 제초제보다 어쨌든 약효 지속 기간이 기다는 게 그게 가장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제 관행적으로 이제 통상 우리가 일반 제초제는 치고 나면 아니면 20일 간격, 한 달 간격으로 약을 쳐야 되지만은 알리온 플러스 같은 경우는 한번 쳐버리면은 한참 지속되니까 심적인 부담도 적고 인력이라든가 비용 부분도 큰 도움이 되니까 다른 제품이랑은 큰 비교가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알리온 플러스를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특히 제 같은 농장에는 또 분수호스를 깔아놨기 때문에 나무 밑에는 분수호스 같은 경우 이제 예치기가 못 들어가니까 그 부분은 내가 항상 알리온 플러스를 치고 나니까 마음의 부담도 없고 인근에 우리 고향 친구들도 있지만은 한두 사람 내가 나름 또 추천하고 권하고 또 쓰고 있고 나름 알리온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후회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